쉬운 한글영어 청춘기록 박보검 영어단어 외우기 청춘기록으로 영어 단어를 한번 외워봅시다. 기술 있으면 굶어 죽진 않지. 굶어 죽다? Starve, S-T-A-R-V, starve, 굶어 죽다. 스타만 보고만 있으면 굶어 죽어. 스타만 보고 있지 말고 네가 스타가 돼야지. 스타만 보다가 starve, 굶어 죽다. Starve, starve. 스타만 보다가 굶어 죽는다. starve, S-T-A-R-V, starve, 굶어 죽다. 스타만 보다가 굶어 죽는다. 기술 있으면, 기술을 알면 굶어 죽지는 않지. If he knows a few skills, he won't at least starve. 기술 있으면 굶어 죽지는 않지. Starve, starve는 굶어 죽다. S-T-A-R-V, starve는 굶어 죽다는 뜻. 스타만 보고 있으면 뭐해? 굶어 죽어. Starve, 일을 해야지. S-T-A-R-V, 스타만 보고 있다가 굶어 죽는다. Starve, 굶어 죽다. S-T-A-R-V, starve, 굶어 죽다. 스타만 보다가 굶어 죽는다. S-T-A-R-V, starve, 굶어 죽다. 스타만 보다가 굶어 죽는다. Starve, 굶어 죽다. 스타만 보다가 굶어 죽는다. Starve, 굶어 죽다. S-T-A-R-V, starve, 굶어 죽다. S-T-A-R-V, starve, 굶어 죽다. 스타만 보다가 굶어 죽는다. Starve, 굶어 죽다. 반밖에 안돼요? 좀 더 분발해야겠어요. Work hard는 더 열심히 일하다는 거예요. 웍을 하더하게 하는 것은 분발하여 열심히 하는 거죠. Work, 일하다, harder, 더 열심히 하는 거니까. Work harder, 더 열심히 하다, 분발하다. 반밖에 안돼요? 좀 더 분발해야겠어요. Only half, I should work harder. I should work harder. 좀 더 분발해야겠네요. 자, work hard는 더 열심히 일하다는 뜻이에요. Work harder. 좀 더 열심히 일하다, 더 열심히 하다, work harder. Work을 WORK, work을 hard하게 하는 것은 더 열심히 분발하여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Work hard, 더 열심히 일하다. Work harder. Work harder, 더 열심히 일하다. Work harder, 더 열심히 일하다. Work을 hard하게 하는 것은 분발하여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Work hard, 더 열심히 일하다. Work hard, 더 열심히 일하다. Work hard, work을 hard하게 하는 것은 분발하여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Work hard, 더 열심히 일하다. Work hard, work hard, 더 열심히 일하다. 혜준이 영장 나왔어. 여기에서 영장은 draft notice예요. Draft notice. 영장. 영장 거기에 두래, 놓으래, 두래, 놓으래, draft notice. 영장 거기에 두래, 놓으래, 영장 draft notice. 군대 영장 draft notice. 영장 거기에 두래, 놓으래, draft notice, draft notice. 혜준이 영장 나왔어? Did Hye-jun get the draft notice?
Did Hye-jun get the draft notice? Draft notice는 영장이에요. 영장 거기에 두래 draft, 놓으래 notice, draft notice 영장. 영장 거기에 두래 놓으래. 영장 거기에 두래 놓으래. 영장 거기에 두래 draft notice. 영장 거기에 두래 놓으래 draft notice. Draft notice 영장 draft notice notice. 영장 거기에 놓으래 draft notice, draft notice, draft notice. 영장 거기에 놓으래 두래 놓으래. 영장 draft notice. 시대착오적이다. 시대착오적이라는 뜻은 anachronistic이에요. anachronistic. 시대착오적인. 너의 그런 행동은 시대착오적이야. 너의, 어네, 너의, 어네, 그런 chronistic 행동은 시대착오적이다. 너의 그런 행동은 시대착오적이야. 너의 그런 행동은 시대착오적이야. Anachronistic, anachronistic, 시대착오적인. 시대착오적이다. That's anachronistic thinking. 시대착오적인 생각을 하는 거야. That's anachronistic thinking. 너의 그런 행동, 너의 그런 행동, 너의 anachronistic, anachronistic. 너의 그런 행동은 시대착오적이야. 시대착오적인 anachronistic. 너의 그런 행동은 anachronistic. 너의 그런 행동은 시대착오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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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achronistic. Anachronistic 시대착오적이다. 너의 그런 행동은 시대착오적이야. Anachronistic. 내가 눈치 보고 사는 거 온 동네가 다 안다. 여기서 눈치를 보다는 walking on eggshells예요. Walking on, walk, 걸다, walk, walk, walking on eggshells, eggshells. 계란 껍질을 위를 걷는 것은 눈치를 보는 거예요. 살살 눈치 보죠. 계란 껍질 걷는 것이 살살. 계란 껍질을 걷는 것은 눈치를 보는 거예요. Walking on eggshells, walking on eggshells, walking on eggshells. 눈치를 보다. 계란 껍질을 걷는 것은 walking on eggshells는 눈치를 보는 거예요. 내가 눈치 보고 사는 거 온 동네가 다 안다. So the entire neighborhood knows that I'm walking on eggshells. Walking on eggshells는 눈치를 보다. 계란 껍질을 걷는 것은 눈치를 보는 거예요. Walking on eggshells. Walking on eggshells. 눈치를 보다. 계란 껍질을 걷는 거. Walking on eggshells는 눈치를 보는 것은 계란 껍질을 걷는 것은 눈치를 보는 거예요. Walking on eggshells 눈치를 보다. 눈치를 보고 내가 눈치 보고 사는 거 온 동네가 다 안다. 눈치를 보다. Walk on eggshells. Walk on eggshells는 눈치를 보다. 자, 그럼 5개 단어를 한번 한국어로 말씀드릴 테니까 영어로 말해보세요. 굶어 죽다, 굶어 죽다.
더 열심히 일하다, 더 열심히 일하다. 영장, 영장. 시대착오적인, 시대착오적인. 눈치를 보다, 눈치를 보다. 쉬운 한글 영어 청춘기록 박보검 영어단어 외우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